로마서 3장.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피하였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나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려? 내가 사람의 말한 대로 말하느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이 참되신 풍성하여 그에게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우리가 선을 행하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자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음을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들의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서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무릇 율법이 말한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무슨하죠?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딨뇨? 있을 수 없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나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사람이 의롭다 하심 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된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러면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이방인의 하나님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믿음으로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